정확한 매출을 보여주겠다는 광열 씨.
12월 달에는 8,783만 7천 원 나왔고요. 11월 달에는 8,990만 7천 원 나왔습니다.
서민갑부 맞으시네요.
예, 앞으로 점점 더 좋아지겠죠.
반값에 팔아도 월 매출 약 9천만 원. 주말 하루 매출 400만 원 이상. 월 평균 매출 약 9천만 원으로 계산하면 연 매출은 무려 10억 원이 넘습니다.
우리 집 총 다이가 300개라고 보면 돼요. 한 다이에 150만 원이라 쳐요. 150만 원 곱하기 다이가 300개. 그러면은 4억 5천이 물건이 있는 거예요.
물건만 4억 5천.
예. 그리고 창고에 또 한 1억 5천이 있습니다.
쌓아둔 물건이 곧 재산. 매장과 창고를 합쳐 물건값만 6억에 부지를 포함한 건물가 5억을 합쳐 총 11억 원의 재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. 다음 날 가벼운 발걸음으로 만물상에 첫 손님이 왔습니다.
얼마?
49만 원짜리인데 45만 원에 해주신대. 네.
한 번 결제에 45만 원? 도대체 정체가 뭐길래 가격이 45만 원일지?
아, 자전거 하시려고요?
반값 만물상에서도 가장 비싼 품목이라는 자전거.
내일 생일이라고 와이프 하나 사준다고.
이거 그냥 이런 브레이크죠? 이거는 여기 유압으로 탁 잡아주는 브레이크예요. 그게 고급 자전거죠. 이런 게 알루미늄.
전문 매장에서나 볼 수 있는 고급 자전거.
예. 요거는
시중가는 60만 원에 달하는 제품인데요.
사장님 생일인데 한 몇만 원 더 할인 안 돼요?
45만 원.
왜 49만 원이라고 써있잖아요.
겨울철이라 겨울철에는 할인을 좀 더 해드립니다. <laughs> 예.
알겠습니다.
그래도 거의
훌륭하죠?
옵션으로 달아드리는 거 그걸 다 달아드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
네.
아마 예, 다 되면은 연락드릴게요.
네. 네.
60만 원짜리가 49만 원. 거기에 5만 원 추가 할인까지. 아, 기분 날아갈 만하네요.
<laughs> 자전거 생겼다. 하준아, 아빠 자전거 되게 싸게 샀다. 하준이 것도 사줄게.
표정 봐. <laughs>
또 사러 오셨어요?
또 사러 왔어요.
이 좋은지 아셨구만.
싸고 좋은 물건이 가득하니 만물상 중독자 되는 건 시간 문제.
왜 또 오신 거예요?
이거 신발 어제 사가지고 갔는데요. 좋아가지고 엄마도 하나 더 사드리려고 또 왔어요.
또 신고 계신 거 그거죠?
네, 어제 저는 사서 지금 신었고요.
따님이 이거 사주시는데 어때요?
아우, 좋죠. 좋은 물건 싸게 사고 좋지, 우리야. <laughs> 사장님은 괜찮으세요? 이거 싸게 팔아도 괜찮으신 거예요?
예. 이거요. 우리가 이렇게 반품된 거, 그 차가 있는데 차가 또 어디 가다가 넘어졌어요. 그래서 막 혼합이 돼 있잖아요. 박스 경매를 한 1000킬레를 잡아요. 그러면 그때 뭐 한 300만 원에 잡았다. 그러면 이거 하나 한 짝에 뭐 한 5,000원? 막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이게 그냥 9,000원에 팔아도
아유, 그럼요. 우린 너무 좋아요. 싸게 사서 신어서.
네.
예.
아이고, 감사해요.
그런 것들이 계속 들어와요.
<laughs>
가격이 저렴한 이유, 물건들마다 사연 하나씩 있기 때문인데요.
네.
광열 씨는 손님들에게 그 점을 전혀 숨기지 않습니다.
화재 난 거, 또 이런 수침 난 거, 차량 전복된 거, 덤핑, 또 부도 상품, 공장의 재고 상품, 뭐 이런 거를 유통 상품 이런 거를 다 갖다가 예? 이렇게 하니까
반납을 한 걸까요? 짐칸을 가득 메우고 있는 물건들, 중장비까지 투입하게 만드는 상자의 정체가 궁금합니다.
해점한 것들이에요.
앞에 문 닫은 집들.
예, 예.
아, 그 물건들이 이렇게 많아요?
예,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엄청 들어옵니다.
한 달에 한 번 문 닫은 편의점에서 가져온 물건들이란 말씀.
경매를 통해 폐점한 곳의 물건 전체를 통째로 받고 있는 건데요. 한 번에 들어오는 양만 무려 18톤, 어마어마한 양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, 물건 전체를 통째로 받고 있어 열기 전엔 정체가 무엇인지 속을 알 수 없는 물건들이라는데요. 물건을 내리자마자 상자를 열어보는 광열 씨.
아, 이거 비식품이네. 뭐 이렇게, 예? 이런 세제, 이런 왁스, 이런 머리 바르는 왁스.
세제.
아유, 다 좋은 거만 들었네.
아, 이게 박스 열어보는 게 이게 재밌겠어요, 이게.
아유, 보물단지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 즐거움이 있어요. 이렇게 막 까면은.
골라보는 재미가 있는 폐점 물건들. 좋은 물건을 보게 되면 10마리가 부럽지 않습니다.
스타킹. 아, 스타킹 좋아.
아, 왜 스타킹이 잘 나가요?
예, 아, 스타킹 워낙 우리 잘 나가고 막 해가지고 계속 사가는 제품이에요. 이거 모자라요, 계속. 오, 컨디션.
이제?
이제 우리가 저 가게로 자꾸만 정리해가지고 안에서도 정리하고 바깥에서도 정리하고 막 계속 이제 전쟁이 정리하는 전쟁을 벌인다, 우리가.
물건과의 두 번째 전쟁은 종류별 분류 작업으로 시작됩니다.
야, 설마
마침 만물상에 부족했던 세제 품목. 부족한 물건들은 바로 한데 모아 창고가 아닌 매장 안으로 옮기는데요. 진열은 안 하고 한숨 돌리는가 했더니 물건 하나하나를 닦기 시작합니다.
뭘로 닦으시는 거예요?
아, 이게 기저귀인데요. 기저귀가 아주 때를 빨아들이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아예 먼지는 아주 잘 닦입니다.
건장한 남자 손에 쥐어진 기저귀. 5년 장사하다 보니 이런 노하우도 생긴다는군요.
아, 이렇게 다 닦으셔야 되는 거예요?
아, 이게 폐업해가지고 방치돼가지고 막 먼지가 껴있는 게 있어요. 그런 것들은 먼지를 닦아줘야 되고 뭐 그런 게 있습니다.
그렇다 보니 진열된 상품 하나하나에 노력과 정성을 쏟는 광열 씨.
사람이나 물건이나 사연 하나는 갖고 있기 마련. 버려질 수도 있었지만 자신의 손에서 재탄생하는 모습을 보면 광열 씨는 물건들이 인생처럼 느껴집니다.
내 인생도 화려한데 이렇게 있다가 풍파를 맞은 거랑 마찬가지로 뭐 수해를 맞았거나 화재를 맞았거나 그 떨어져 있는 그 물건이 다시 나로 인해서, 예? 탄생을 해놓은 거예요. 아, 물건들을 볼 때마다 내 인생 같은 거예요.
9년 전 어느 날 밤 무언가에 쫓기듯 야산을 오르는 광열 씨.
내 돈 가져와라. 어디 가냐? 어?
네가 죽였어. 네가 죽인 거야.
죄책감에 자살을 결심한 광열 씨. 모든 걸 포기하려던 그때 지난날이 떠올랐습니다.
나 오늘 받아쓰기 100점 맞았다.
밤과 낮의 생활이 바뀐 유흥업으로 많은 돈을 벌던 젊은 시절.
야! 시끄러. 100점 맞으면 대수야? 당연히 100점 맞아야지.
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?
자, 이제 뭘 사먹든지 알아서 해. 조용히만 하자.
노래방 한 3개, 룸사롱 한 4개, 마사지샵 한 2개, 뭐 이렇게 나이트클럽 하나, 이렇게 한 10가지를 갖고 있었습니다. 돈을 거들어 간다는 게 아니라 그냥 막 그냥 이렇게 의미가 없어요. 주스러 가는 거예요, 막 그냥. 예. 여기서도 잘 되고 저기서도 잘 되고 막 그럴 때 가족한테는 좀 소중히 생각은 안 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냥 돈만 이렇게 주면은 되는 줄 알고.
저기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설명을 해주셔야죠.
남편 김강일 씨 문제로 강제 집행 중이에요.
강제집행 나가요.
지금 이걸 왜?
많은 돈을 벌었지만 그 이면은 떳떳하지 못했습니다.
이거 어떡할 거야?
고액 체납자였던 광열 씨에게 어느 날 18억 원이라는 거액의 추징금이 밀려온 것이죠.
내가 너무 젊은 나이에 너무 큰 산을 올라갔던 거예요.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간 거예요. 근데 떨어질 때는 그만큼 심하게 떨어진 거지, 내가 한순간에. 예? 추락을 너무 심하게 했어요. 그냥 한순간에 모든 걸 잃습니다. 예.
불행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
여보,
이제 거짓말하고 살지 마. 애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.
암 투병 중이었던 아내도 결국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. 모든 것을 잃고 자신의 목숨마저 포기하려 했던 광열 씨. 그를 일어서게 한 건 아내의 유언이었습니다. 아내에게도 자식들에게도 더 이상 부끄러운 사람이 되지 않기를 다짐한 광열 씨. 정직하고 떳떳하게 재기하리라 다짐했습니다. 아내가 세상을 떠난 지 올해로 8년째. 하지만 광열 씨는 아내의 흔적을 남겨놓았습니다.
아, 이거는 와이프가 해줬던 시계입니다. 선물로 해주더라고요. 생일 선물로.
아, 언제 생일 때?
결혼하고 한 5년 있다가 돈 모아가지고 나한테 해주더라고요.
힘들 때면 아내의 물건을 보며 다시 마음을 붙잡습니다.
그때 선물.
늦은 밤 제작진에게 날아온 한 통의 메시지.
왜요? 헐. 왜요? 4시 반 출동.
새벽 4시 반에 출동?
4시 반? 아저씨 잠도 안 주무시네. 뭐지 이게?
서민 갑부라면 부지런함은 기본. 덕분에 제작진은 날아다녀야 된다죠. 새벽 4시 반 칼같이 도착한 광열 씨.